인터넷에서 난리난 열애설의 주인공 셀레나 고메즈와 제인 말리크. 두 사람은 얼마 전 뉴욕의 한 레스토랑에 다정하게 손을 꼭 붙잡고 들어와 키스도 하며 연인처럼 행동했다고 당시 레스토랑에 있던 목격자들에 의해 삽시간에 퍼졌는데요. 근데 그거 아세요? 제인의 전 여친이 모델 지지 하디드잖아요. 그리고 지지는 테일러 스위프트랑 아주 친한데요. 셀레나도 테일러랑 친하고요. 그래서 이렇게 셀레나와 지지가 함께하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었고 2015년에는 셀레나와 지지 그리고 켄달 제너 이렇게 셋이서 두바이 여행까지 갔었고요. 심지어 빅토리아 시크릿 패션쇼에서 있었던 인터뷰에서 셀레나는 지지를 베프라고 말하기도 했죠. 근데 셀레나가 그 베프인 지지의 전 남친이자 2살짜리 딸 카이의 아빠인 제인과 사귄다. 심지어 제인은 지지의 엄마인 욜란다 하디드에게 욕설 및 폭행을 했다고 알려졌잖아요. 그런데 그런 전 남친과 베프인 셀레나가 사귄다면 지지 입장으로선 받아들일 수 없을 것 같기도 하잖아요. 하지만 여기가 어디라고요? 할리우드. 지지는 제인이 누구랑 만나건 그가 행복하기만 하다면 상관없다고 밝혔습니다. 와, 쿨하다. 한편 셀레나와 제인이 아주 예전에 테일러 스위프트가 해리 스타일스와 사귈 때 만난 적이 있었고 잠깐 썸도 탔었다고 하는데요. 아직 이 두 사람이 진짜로 사귀는지 아닌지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팬들은 제인의 인스타 팔로워 8명 중 1명인 셀레나와 찐으로 사귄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지금까지 방구석 할리우드였습니다.